흐르는 건 모르겠다면 부평하는 몸에 깊게 숨 나오는 강단 행동 발달 상황은 근면 성실 성적표는 매번 자체에서 상당 깊게 많은 광산 yeah. 번뜩이는 감각 oh yeah. 구리는 음악으로 더부룩한 제끼를 산산조각 내는 찬사 right. 분위기는 앵앵거리며 귀가 먹먹해서 뒷골 땡겨. 우리 무대를 보고 나면 사람들은 골골 대고 어깨 땡겨. 난 느낌은 유부남 날 보면 엘마이 등줄기처럼 애가 차. 음악은 내 놀이터 밤새 뛰어노는 철부지 어린 내가 타는 신발에 flip-flop
Yeah. Flip-flop.
둥근 식탁 위에 식사 Yeah.
Wow.
이 판을 먹어치워 가볍게 오늘은 우리 둘이 나는 Put it in.
가볍게. 준비.
Let's go. Put it in one more time, one more time. Hey, put it in one more time, one more time. Hey, put it in one more time, one more time. Hey, put it in low. 소리 질러.
와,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많이 모여서 즐기고 계시네요.
네.
저희가 질문 하나 드릴 건데 오늘은 답이 크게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볼게요.
반갑습니다. 다이나믹 듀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무대에서 이렇게 좀 뛰면서 좀 몸을 녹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앉아서 보시느라고 춥지 않으신가 좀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좀 이렇게 또 괜찮아요? 추워요? 춥죠? 안 추우세요? 아, 네, 이렇게 핑크색 옷으로 좀 아름답고 예쁘게 입고 나오셔가지고 네, 저희가 저희 눈에
자, 여러분들 몸 푸셔야 되니까 다 같이 이 노래 아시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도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Say, say, 손은 머리 위로, 흔들어 좌로 우로, 지금 이 리듬이 너 움직이게 한다면 somebody say yeah yeah hey say yeah yeah hey yeah yeah whoa.
손은 머리 위로, 흔들어 좌로 우로. yeah say yeah 지금 이 리듬이 널 움직이게 한다면 somebody say yeah yo. Yeah.
Yeah.
이 노래 아시는 분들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알겠죠?
Oh yeah.
네.
자, 아시는 분들도 say yeah. 너는 뛰어나간 참은 얼굴 쓸듯이 다들면서 난 머리 저 핸들 아래면서 광경이 너무 익숙해. 이제 많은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 나. 이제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강준해 내 기준에 자꾸 화내면 댓글 장난 아니야. 적어도 기준에 나란 성격이 너무 물러서 넌 항상 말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러서 부담돼 네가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난 다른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
불러서 좀 불러서 돌리는 법도
난 항상 추격하고 나는 도망쳐. 솔직히 말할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쳤어 조금 널 향한 사랑은 조금 이 폭진 반지처럼 빛이 바랬어. 오늘 난 이별은 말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지겨워서 너랑 다툴 때만 항상 내가 죽일 놈이지 뭐.
다 같이 sing it yo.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몰랐어. 아무 말도 안 해. 너한테는 부족한 사람인 걸.
너와 함께라는 게 난 너를 이제 내가
지웠어.
사랑에 내게 넌 아퍼지네 나랑 지금 완전 하지만 이제 난 지쳤어.
기대고 지웠어.
네가 많은 난 숨막혀 오래된 넌 점점 더 바라는 게 많아졌어.
내게 내게 많아졌어.
널 향해 찾아졌어.
찾아졌어.
근데 사실 구두굽처럼 사랑이 잔소리는 내 칼처럼 내 몸을 조여서 나 영원하게 만들었지.
사라졌어.
아, 그래서 그게 좋아 보였어. 그게 내 손을 원했어.
원했어. Yeah.
우리 사이 번째란 벽
너무 높아.
내가 너 잘하게 말하겠던 오늘은 내 이것이 너무 내 마지막.
잘할게 잘할게. 나지만 다 같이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 것처럼 난 몰랐어. 아무 말도 안 해. 너한테는 항상 부족한 사람.
Yeah.
내가 저렇게
내가 잘할게란 말인데 두 번 다시 안 할게.
이 말 안 할래.
너를 사랑했단 말인데 두 번 다시 안 할게.
Yeah, yeah, yeah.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해달란 말인데 두 번 다시 안 할게.
이 말 안 할래. Yeah.
참았던 나 오늘 내게 말할래.
I don't wanna say no more.
Sing it yo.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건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 감사합니다. 네, 잘생겼죠? 네, 정말 친절하시네요. 네. 괜찮아요. 왜냐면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부르고 싶어서 이 노래의 후렴이 어떻게 되냐면요. 그녀는 뱀, 뱀, 뱀 같은 여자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항상 저희가 이 노래 부를 때 좀 관객분들하고 같이 부르거든요, 이 부분을. 근데 남성분들하고 여성분들하고 이 반반씩 나눠서 불러요. 여기 계신 또 아름다운 누님들이 그녀는 뱀, 뱀, 뱀
아니, 뱀뱀뱀까지만.
그죠? 뱀뱀뱀을 꼭 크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해주시면 되고, 여기 계신 네 형님들은 조금 더럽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멋진 형님들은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같은 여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약간 출상 먹게 해주시면 되는데
네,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네.
Say 그녀는, 자, 뱀뱀뱀뱀을 4번까지 하면 안 되고요.
그녀는 그 뱀뱀뱀뱀뱀을 세 번.
뱀뱀뱀 남성분들이 같은 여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뱀뱀뱀.
자, 다시 한번 Say 그녀는, 자, 같은 여자도 여성분들이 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어쩌죠? 자, <laughs> 그러면 <laughs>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형님들도 좀 크게. 네.
Say 그녀는 같은. 좋다.
예!
네, 한 번 더. Say 그녀는 같. 자, 홀로 굉장히 외롭게 크게 외쳐주시는 남성분이 마지막은 혼자 해주세요. 알았죠? 같은 여자. 자, 나머지 분들이 그녀는 뱀뱀뱀 해주시면 돼요.
그죠?
할 수 있죠?
다 같이 뱀뱀뱀.
오케이. Say 그녀는. 좋다. 오케이, let's go!
예!
That girl gone better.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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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what?
예! 헤이!
Hey, one more time.
시작이요!
짝짝, what?
헤이!
Hey, yeah, oh, yeah. Hey, let me sing this one for you.
다 같이 손머리 위로!
Okay.
Girl gone better.
Hey, 오전에 보내 문제는 메아리가 없어. 하루 종일 내 기분은 메가리가 없어. 친구들에게 밀고 당기는 중. 사실 네가 던진 떡배 완전 낚이는 중. 뒤집어 놓지 내 속간이 전화. 어깨 근처에 향수 묻혀놓고 가냐. 내가 너의 몽다리 세번 아니 대회. 항상 커피 아님 술만 얻어먹고 가냐. 넌 논란의 캐릭터. 희망이란 채찍으로 내 맘을 고문해. 나 어둠의 기사 여기 벨트 my girl. 축하게 취한 널 집했던 모습 줄에 왠지 너 스타일 있는 여자 같아. 가벼운 덤 벨처럼 들었다 놨다 헷갈리게 해. 너의 애매한 태도. 오케이, 다 같이 여기에요.
어깨가 지금 내가 예매해 빼도
Say 그녀는 뱀뱀뱀 같은 여자.
그녀는 뱀뱀뱀.
근데 왜 끌리는 걸까?
Yeah!
Yeah.
도대체 왜?
내게 너무 예뻐서 You are always in my heart.
다 같이
그녀는 뱀뱀뱀 같은.
That girl gone better.
Hands up!
연락이 좀 끊겼다가도 늦은 새벽에 불쑥 날 찾아와 술 사달라고 콧소리 내면서 내 맘에 불 붙였다가도 갑자기 정색하고 내 오늘은 그만하자고.
Hey! 정색하고 내 wow.
아 답답해 내 맘은 굴뚝 같은데 너는 연기처럼 날아가는 게 막상 쏟아
날아가는 게
잡힐 듯 가까이와 다가도 뱀처럼 미끄럽게 빠져나가는데요.
작아도
왜 내 맘에 다리를 들었어?
왜?
삼킬 게 아니라면 왜 날 물었어?
Hey 오케이, 다 같이 손머리 위로.
굴복한 내 맘 물론 요요처럼 맘대로 밀고 당기고 바닥에다 굴렸어. 질질 끌었어. 너와의 관계를 알수록 알 수 없는 네 매력에 너무 끌려서 야릇하면서도 애매한 네 태도는 너무 얄미워. 그게 내 호기심을 부풀렸어.
뱀뱀뱀
그녀는 뱀뱀뱀.
왜 끌리는 걸까?
도대체 왜?
너무 예뻐서 You are always in my heart.
다같이
그냥 뱀뱀뱀 같은 여자. You're so hot hot hot.
네가 내 맘대로 앉아서 나 탁탁.
What? Hey.
내가 네 맘대로 만나서 나 탁탁.
One more time. What? Hey.
문자를 보내봐도 답장은 한번 쳤다.
넌 나빠.
넌 정말 적당히 나빠서 나를 뜨겁게 만드는 것 같아.
Yeah. Give it to me, baby. Hey, say bam, bam, bam. Give it to me, give it to me now, give it to me now. Say bam, bam, bam. Say bam, say bam, say bam. 다 같이 소리 질러. 그녀는 뱀, 뱀, 뱀 같은 여자.
그녀는 뱀, 뱀, 뱀.
왜 끌리는 걸까?
도대체 왜?
너무 예뻐서 You are always in my heart.
Yeah.
그냥 뱀 같은 여자.
Give it to me now, baby.
Hey,
say bam, bam, bam.
Give it to me,
Give it to me now, give it to me now. Say bam, bam, bam.
Say bam, say bam, yeah,
Say bam.
다 같이 소리 질러.
Gone better.
좋은데요?
이제 좀 몸에서 열이 나는 것 같죠? 더 신나는 노래를 불러야 될 것 같아.
오.
고백 갈게요. Let's go!
Yeah.
Lay back. Hey, hey, sing it baby, sing it 돌아와줘 뜨거운 summer, it's alright, alright, It's so yo, 나 핸들이 고장난 H1 truck.
Alright, alright, y'all.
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선. 세상이란 학교의 입학전. 나는 꿈이라는 봄을 찾아 유랑하는 해적. Sunlight, one peace and come ups and down. 일주문의 반복이 서둘러 내 방에 달력을 넘긴다. 억지로 26번째 미역국을 삼킨다.
Oh, no.
벗어나고 지난 이마 왜 이리 그냥 어린 꼬마들의 키가 때론 명예도 욕심도 조금 납니다. 제발 떠나가지 마라 내 니마. 하루를 밤새면 이틀을 죽어, 이틀을 밤새면 나는 반 죽어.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 다같이
Yeah. 손을 왼쪽으로 yeah.
변해버리고 그대로 오케이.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Everybody say 나이는 20대
Yeah, 손을 왼쪽으로 저겨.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수염나 피터팬 say what? With my Tinkerbell, yeah.
음악 숲별 수모 모험을 하는 내 삶이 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세월이란 독약 그 맛인 온 세상을 보는 내 눈이 바뀌어 내 룩도 바뀌어 욕심도 오토바이 팔고 자동차를 사고 파 시끄러운 것보다 산에 가고 파 산으로 사는 것도 지겨워 집을 사고 파나 다리 잡고 파 이제 출세하고 파 먹고 가니까 이상하게 시간이 점점 빨리 가.
Neverland 살짝 하나 둘 나이가
나도 이제 어른이야.
Say what?
혼자 갔다 오는 거 서른이야.
Say all
Yeah, 손을 왼쪽으로 저겨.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Yeah,
손을 왼쪽으로 저겨.
20대
변해버린 모습 그대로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
Say hip hop
힙 힙
don't stop. It's double D and everybody.
Hip hop, hip hop, don't stop. It's double D and everybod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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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Okay, okay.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다 같이 소리 질러.
전화를 할까 말까 문자로 할까 시간이 너무 늦었나 그녀는 벌써 잘까 오늘따라 밤이 너무 길어 문자를 썼다 또 쳤다 하다가 지워 아쉬워 방금 보낸 문자가 답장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너무 길어 안절부절 못하는 내 모습이 안타까워서 약속도 없는 밤거리로 나왔어 뻥 뜯었어 호르몬 두근거려 사춘기 중학생처럼 내 맘에 빨간불이 켜져서 널 생각하면 이성은 꼼짝 못하고 얼어 그대로 털려서 딱 걸려서 너 진짜 감당하기 힘든 일을 벌여서 나 브레이크가 고장나네 이 못 멈춰 이미 시동 걸렸어 나.
Oh yeah. 남자 say ho, 여자 say hi, ho, ho. 남자 say ho, 여자 say hi, ho, ho. 남자 say ho, 여자 say hi, ho, ho. 남자 say ho, 여자 say ho, ho. 자, 서 계신 분들은 뛸 준비 되셨어요? 오케이, 손머리 위로! 1, 2, 3. 요즘엔 되는 게 하나 없네. 내일도 일하러 가야 돼. 바텐더 한 잔 더 크게 좋아 이 크레딧 카드 친구들에게 한 잔씩 쫙 돌려줘봐. Hey hey.
한번 쳐봐.
그냥 좀 땡기다가 엉뚱한 애기잖아. 적당히 좀 부리다가 내 밤새는 건 좀 모르잖아. 친구도 피해서 몰래 나가다가 걸렸어. 그때 널 봤어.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 That's the point, that's the point. 넌 저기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들과는 달라 달라. 손머리 위로. Hey, 넌 볼때 보이지 않아. Yeah. 안타까만 쳐다만 봐네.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왼쪽으로 1번, 다시 뒤로 4번, 오른쪽으로 2번가 더 없네. 다시 앞으로 3번은 안 보여. 머리는 땡땡, 거부는 마치 퇴근 시간에 뱅뱅. 할머니가 완전 와거와거 그냥 근처에 와거와거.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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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Hey, 궁금할 뿐이야. 너무 괜찮은 걸 놓치면 후회할 거야. Watch it. Throw your hands up in the air. Say yeah. Say yeah. Hey, throw your hands up in the air. Say yeah, yeah. 영철 소리 질러. 난 보이지 않아. Yeah. 잠깐만, yeah. 쳐다만 봐네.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감사합니다. 이제 좀 덜 추우시죠, 그죠? 네, 아, 이렇게 분위기가 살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DJ Freeze!
누구라고요?
네, 지금 날씨가 freeze지만, 네, 이름이 DJ Freeze예요.
복습을 해볼게요.
네.
When I say DJ, you say freeze. DJ, DJ, DJ.
뭐, 약간 투자 무슨 표 받으러 온 오케이.
Yeah,
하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은 택도하고 위로 shake it up. 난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 Light it up.
High kick, low kick, 넌 쓰러지지. 픽픽 풀린 그 다리 눈 콧바람은 씩씩. 네 몸을 조르는 내 두 다리 사이로 보이는 네 흰점이 힘없이 이 팔다리를 꺾는 짬바바기.
Tap tap 질식. 니바.
이 팔다리를 꺾는 짬바기.
안 봐.
필투성이 사람들이 기겁해. 나 반대해. 너 버티지마 받아줄게.
Hey, 다 겪었지 대우차부터 테슬라. 다 겪었지 같이 짬뽕 먹던 랩스타. We stay strong 원력보다 강한 펜처. 우습게 봐도 오래 버티는 게 stand up. 상업 없던데 넌 그냥 뱅에도. 엄마 젖은 사치 이유식을 먹여도 빈약한 커리어 새치어로 채 썰어 태운 다음 새 털어. I'm gonna smoke you up. Hey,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 Hey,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I'm gonna smoke you up. 싹 다
부수고 원상 복구.
오케이, 다 같이 뛸 준비됐죠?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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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Say me, 배, 조, 신상조. Hey, do some crazy. Do some crazy. 분위기 좀 타볼까 롤러코스터처럼. 다 같이 떨지 말고 대신 팔과 다리를 떨어. 오늘은 시기적으로 나를 위한 이기적인 밤. 먹고 사는 지친 내가 쉬기 좋은 밤. Let's go.
맘대로 뱉어봐 우리 방금 여지까지 참아왔던 말들 누구 쳐다보는 말들은 시끄럽고 소리 질러 오늘 나는 없는 내 감정은 폭탄 좋아 생각내가
불을 붙여 손머리 위로. 오케이, 뛸 준비됐죠? 손머리 위로. 1, 2, 3,
Fireworks again! Fireworks again!
Fireworks again! Hey, hey, fireworks again! Let's go!
엔돌핀이 솟구쳐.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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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심장은 계속 요동쳐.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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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자는 친구들 다 깨워 모두 같이 밤새워 불꽃놀이를 해볼까.
Run, run, run. Let's go. 온몸에 수분이 다 빠져 탈진할 때까지. 넌 들어봐 들어봐 하늘에 보름달이 탈진할 때까지. 너 보고 싶고 내 부모님 걱정 다운되면 안 돼. 지금 이 순간 필요한 상태. 손머리 위로.
Put it on now.
완전 세상 결국에 정신없이 터지는 하늘에. 오케이, 손머리 위로.
1, 2, 1, 2, 3, 4.
Fireworks. Fireworks again. Fireworks again. 연천 박수.
박수. 작게. 박수.
오케이, 손물 위로 크게
박수! 크게! 박수! 크게!
오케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뛸 준비됐죠?
크게!
1, 2, 1, 2, 3, 4. Fireworks! Fireworks again! Fireworks again! Say bomb bomb! Say bomb bomb! Say bomb bomb! Hey, let's run it, run it, 차오르는 숨숨. Let's run it, run it, 차오르는 숨숨. Let's run it, run it, 차오르는 숨숨. Boom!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